내가 적과 위험 벗어나서 행복하기를. 내가 마음 고통 벗어나서 행복하기를. 내가 몸의 고통 벗어나서 행복하기를. 내가 몸과 마음 행복한 삶 잃지 않기를. 미얀마 국민이 적과 위험 벗어나서 행복하기를. 미얀마 국민이 마음 고통 벗어나서 행복하기를. 미얀마 국민이 몸의 고통 벗어나서 행복하기를. 미얀마 국민이 몸과 마음 행복한 삶 잃지 않기를. 미얀마 시민의 폭력, 구금, 고문, 살해를 일삼는 미얀마 군부를 규탄하며 국제사회는 미얀마 군부에 대한 실효적 제재 조치를 하루라도 빨리 실행하여 미얀마 시민의 안전을 보장할 것을 촉구합니다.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평화순례 기도를 위한 미얀마 특별 입국이 조속히 이루어지기를 기원하며 미얀마의 봄을 앞당길 시민의 저항운동을 지지합니다. 미얀마 자애명상 챌린지 다음 주자로 강릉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권영경 센터장과 강원대 학생 신민경 학생을 추천합니다.